그 다음에 자, 이 처음 잡는 게 중요해. 처음을, 자, 이거는 사십오 도까지 허용한다고 했으니 너무 내리지도 말고, 그래서 섹션과 일치하게 섹션 그 자리로 그대로 들어가. 그래서 그대로 넣어놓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절반이 가려졌다 그랬잖아. 그럼 여기서 영 점 오만 뜨라고. 이렇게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로 이렇게 쭉 가잖아. 그러면 여기서 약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가 돼. 두 번째부터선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라 그랬잖아. 그러면은 굳이 들지 않아도 항상 절반이 가려져 있으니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를 뜨면 가려져 있는 것까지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가 된다라고 했으니 굳이 내가 들어서 사이즈를 확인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야. 자, 중심 맞추고 그대로 섹션과 일치하게 이렇게 들어간다라고 하면, 자, 일 센티미터 떴던 부분은 이렇게 로또와 닿았고 일 점 오 센티미터 되는 부분은 또 떨어지겠지. 여기서 또 똑같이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로 쭉 가. 자, 그러면 또 일 센티미터에서 약 일 점 오 센티미터가 되겠지? 그 다음 이 길이에서 중심으로 머리카락 끝을 오게 하고 빗을 때 역시 똑같이 그 중심 쪽으로 빗어. 빗는 다음에 그대로 항상 했던 얘기 똑같이 섹션과 일치하게 그대로 감아. 자, 이렇게 감으면 똑같이 배열이 되는데, 우리가 자, 혹시 궁금해서 이렇게 자꾸 들어보잖아. 그럼 앞에 게 자꾸 망가지니까 들어보지 말고 절반이 가려졌으니 그 가려진 위치에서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를 뜨라고 하는 게, 자, 네, 고생하셨어요. 같이 그대로. 자, 그 다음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혹시라도 내가 이 등분을 좀 하다가 내가 좀 짧게 뜬 것 같아. 그러면은 일 센티미터를 뜨지 말고 한 영 점 팔 정도만 뜨라 그랬지. 그리고 좀 길게 뜬 것 같으면은 일 센티미터를 뜨지 말고 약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 센티미터를 뜨게 되면은 그 부분이 배열이 골고루 된다 그랬잖아.
네.
똑같아. 자, 이건 너는 근데 등분을 정말 잘 나눈 거야. 잘 나눴으면 똑같이 지금 선생님이 그 똑같은 사이즈를 계속 또 가는데 뭔가가 엄청 많이 남거나 적게 남거나 그러질 않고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그런 모양이 나오는데, 자, 이렇게 여섯 개까지 왔어. 그러면 자, 마지막에는 약 이 센티미터 정도가 남을 거라 그랬잖아. 그리고 여기는 로트 길이만큼이 남을 거라 그랬잖아. 그러면 봐봐. 로트 길이만큼 남았고 약 이 센티미터 정도 남았으면 이 아이는 자, 섹션과 일치하게 중심을 잡아줄 거라는 얘기지.
嗯，这块直的话，这块弯。
자, 그 다음에 이쪽은 자, 지금 이 아이는 놓고 여섯 번째 섹션과 섹션 사이 중간에서 어디로 가? 약 이 센티미터 위치로 가. 그러면은 이렇게 섹션이 떠져 있으면 이 아이도 역시 마찬가지로 중간으로 올 거야. 그 다음 머리도 그렇게 비껴주고, 자, 로트가 그 사이 그대로 그 자리로 들어가게 만들어줘. 이 아이도. 자, 그 다음부터는 똑같이 여기에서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로 쭉 갈 거야. 자, 이렇게 여기도 똑같이 중심, 머리 끝 그대로 중심 쪽으로 머리 끝을 빗고, 자, 자기 몸이 살짝씩 움직이면 더 편하겠지? 그대로 말아놓으면은 내가 중심 쪽으로 끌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자, 등분 위치로 향하게 되겠지? 똑같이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중심, 머리끝. 자, 반드시 머리끝 끝을 중심 쪽으로 당겨놨을 때는 빗질을 해줄 때도 그쪽으로 빗어야 된다라는 거 명심하고, 자, 여기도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로 쭉, 여기도 중심. 자, 왔어. 그러면 너 현우는 맨날 여기가 일자로 되는 부분이 여기를 너무 넓게 떠서 그래. 항상 선생님이 보이는 부분에서 약 일 센티미터가 오면은 가려진 부분까지 일 점 오 센티미터라 그랬잖아. 그지? 그러면은 지금 계속 봤을 때 선생님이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잖아, 이렇게. 어때?
네.
음.
음.
근데 너는 거기서 좁았다 넓었다 좁았다 넓었다 이런 현상이 일어나니 여기에서 일자가 나올 수밖에. 그지?
예.
자, 이 아이는 어려울 게 없어. 고무줄 밑에서 한 항상 우리가 절반이 항상 구등도 마찬가지고 혼합형도 마찬가지야. 절반은 항상 가려져 있다라고 생각해. 자, 절반이 안 가려지게 보이는 거는 밴딩이 셌다라는 얘기야. 밴딩, 뿌리 밴딩을 했다라는 얘기고, 자, 나머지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를 또 뜨면, 자, 요렇게 나오는 거야. 요렇게. 현우는 여기서 아주 어떻게 나와?
일자로.
일자. 근데 약간 사선이잖아.
예.
그지? 이렇게 약간 사선이 나와줘야 이 아이도 편안하게 들어가겠지. 이 아이도 역시 중심 그대로 들어갈 거고, 나머지는 많이 남아도 적게 남아도 한꺼번에 말으라 그랬지?
네.
자, 이 아이는 그냥 한꺼번에 마지막. 자, 그 다음 이렇게 해서 한번 딱 이렇게 눌러주라 그랬잖아. 그러면 여기 하나 나오는 이유는 여기에서 중심을 잡아놨기 때문에, 여기 중간에서 맞췄기 때문에 여기 하나가 나올 거라고 얘기했었어. 그러면 이렇게, 자, 이렇게 돌아가는 모양이 간격이 비슷비슷하게 이렇게 나와줘야 된다.
음.